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백일 년 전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은 일본 제국주의의 침탈에 대한 투쟁이었습니다. 백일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려는 토착발갱이 세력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의 투쟁입니다. 그들은 오만했습니다. 그들은 무책임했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 국민보다 중국 국민 인민들을 더 존중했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보다 중국을 더 존중했습니다. 문재인 씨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것도 모자라서 중국의 속국을 자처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의 답은 끌어내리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어느 정권에서 역병이 도는데 전문가 얘기 듣지 않고 국민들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하고 국민들을 죽음으로 몰고 국민들을 공포로 몰아가는 정권은 국민을 버린 정권입니다. 불의가 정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반자유민주주의 체제 세력들이, 반대한민국 세력들이 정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무너지는 겁니다. 문재인을 끌어내리지 않으면 문재인에 의한 재앙이 수도 없이 찾아올 수도 있다는 것을 국민들께서는 아셔야 됩니다. 오늘 삼월 일일 날 이 중국 폐렴이 아니었으면 광화문에 일천만의 국민이 모여서 문재인을 청와대에서 끌어내려야 되는 날입니다. 중국의 역병 하나 막지 못하는 이 문재인의 무능을 가지고는 대한민국을 끌고 갈 수가 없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거짓 탄핵시킨 이 세력들, 토착발갱이 세력들, 반대한민국 세력들, 반자유민주주의 세력들, 반국민 세력들을 태극기를 들고 투쟁을 통해서 백일 년 전 했던 우리의 선배들이, 우리의 선조들이 했던 독립운동과 같이 문재인을 반드시 끌어내려야 합니다. 만약에 지금 문재인을 끌어내리지 못하면은 우리는 우리 아들, 딸과 우리의 손자, 손녀들에게 역사의 죄를 짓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그렇게 알아서 하겠지. 배신자들도 그냥 그렇게 놔두고 체제를 뒤집은 토착 빨갱이들도 그냥 그렇게 놔두니까 나라가 이렇게 망해버린 거 아닙니까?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세력은 바로 태극기 구국 세력이고, 그 태극기 구국 세력의 중심에 우리 공화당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남을 때까지, 한 사람의 투쟁의 깃발이 남을 때까지라도 우리는 토착 빨갱이 세력하고 목숨 거는 투쟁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이천이십 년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의 책무면은 우리는 그 책무를 당당하게 당당하게 받아야, 두려워하지 맙시다. 반드시 토착 빨갱이 세력들을 몰아내고 문재인을 끌어내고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해낸다는 확신을 가지고 문재인 정권과 체제와 역사의 전쟁을 선포합시다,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참으시면 안 됩니다. 불의가 권력을 쥐면은 그 불의의 세력과 싸우고 저항하고 투쟁하는 것은 국민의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이제 국민의 발동권, 국민의 저항 발동권을 발동해서 문재인을 끌어냅시다, 여러분. 지금의 우리가 아니라 우리의 미래 세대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목숨 걸고 이 토착 빨갱이 세력들, 중국의 속국같이 굴고 있는 친중 세력들, 김일성한테 김정은의 삼 대 세습 정권에 굴종하고 있는 친북 세력들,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이 친중 친북 빨갱이 세력들 발붙이지 못하도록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태극기를 들고 끝까지 투쟁합시다, 여러분. 애국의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해외의 팔백만 동포 여러분, 우리 공화당이 깃발을 들고 이 빨갱이 세력들하고의 한판 전쟁을 준비합니다. 오늘 삼일절 백일 년 지난 오늘 우리는 구국투쟁 선언을 했습니다. 다 함께 나라를 구합시다. 무능하고 무책임한 역병 하나 막지 못하는 오만한 이 문재인 정권을 끌어냅시다. 중국 폐렴이 대구 시민들이 잘못한 겁니까? 경북 도민들이 잘못한 겁니까? 문재인이 잘못한 재앙입니다, 여러분.
중국 폐렴을 몰고 온 문재인을 끌어냅시다. 그것이 우리 국민이 해야 될 국민저항권이고 헌법에 명시된 우리의 권리이기 때문에 오늘 이후 구국투쟁을 통해서 문재인 좌파 독재정권 토착 빨갱이 세력들을 이 땅에서 몰아내자. 이제 삼일절 삼일운동 정신을 우리가 받읍시다. 그 숭고한 애국 국민들의 정신을, 애국 선조들의 정신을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구국의 투쟁으로 이어갑시다. 그 구국의 투쟁이 성공하는 그날 불법 탄핵, 거짓 탄핵 대신 박근혜 대통령을 모시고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하고 제이의 건국의 정신으로 다 함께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감사합니다.